Kwasiafoɔ.
이분이시라고.
제가
툼레이더 여전사 같다고 아까.
들이 이렇게 근처에 안 왔어요. 남학생들이.
어,
이런 걸 보고 신기해가지고.
이게 뭐가 그래 신기합니까?
신기하지, 그때 당시에. 이런 게 신기하지. 생겼나, 이거.
네, 깜짝 놀랐어요. 다 하신 거죠?
예, 미용, 미용실에서.
미용실에서요?
음, 미용실에서 이렇게 해줬어요.
오,
이 전부 다, 이 사람들 전부 다.
아, 아, 네.
어, 선덕여왕, 이분이 선덕여왕.
아, 그럼 선덕여왕은 미모순으로.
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.
뽑았, 뽑았겠지.
<laughs> 저한테 묻지 마세요.
원하고 화랑이 오버치.
어, 여기 이제 원화,
여기 나와. 원하고 화랑.
아, 원화.
예, 전체 사진, 예, 가장 행위를 했던 전체 사진.
아, 지금
가장행위를 한다고 보니 다 꾸며가 이제 나와가지고 하면서.
음. 아마 이거는 새, 그지? 뭐 김알지나,
새 이제 전교생이 다 참여하는 행사였어요.
그쵸. 거의 다가 모든 걸, 어떤 사람은 매스게임하고 또 어떤
아, 네.
응.
사람은 뭐 다른 신라문화제 그러면 진짜 거짓말을 좀 보태갖고 구름대까지 사람들이 몰렸어요.
응. 보니까 최고의 행사였다. 맞아. 응. 얘 한번 봐봐.
그때는.
여기 있잖아요.
음.
여기 사람.
그래가지고 뒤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서 막 이런 데 올라가고 막 그랬거든요.
얘 봐, 예. 봉황대 올라가고 그래.
예, 그런데 올라가서 볼 정도로, 그러니까 이거 한다는 자체가, 이 타고 가는 자체가 되게 떨렸어요.
여기 집아. 여기, 여기 사람 한 봐라, 여기.
아,
이 사람 한 봐.
<laughs>
아, 어,
이 뒤에서는 아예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막 나무에도 올라가고 뒤에도 올라가고, 어, 자리 잡는다고.
새벽에 기차 타고 와, 와가지고 그 길가에 자리 잡고 도시락 사와가지고 거기서 까먹고 이랬다니까.
음. 음. 이제 그 사람을 이게 똑바로 볼 수도 없잖아요.
전국에서 오고 그랬다.
음.
이렇게 막 가슴도 떨리고 뭐 두렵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앞만 보고 갔어요.
<laughs> 네.
앞만 보고.
아, 앞만 보고.
음, 앞만 보고.
아.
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볼 여유가 참 없었어요.
I don't need y'all, I don't need who. I don't need y'all, I don't need who. When God opened them doors, I just stroke through. I don't need y'all, I don't need who. I don't, I don't need y'all, I don't need who. I don't need y'all, I don't need who. When God opened them doors, I just stroke through.